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꼭 해주실 거죠? 주인님, 일어날 시간이에요. <laughs> 네, 전 아까 일어났어요. 지금이요? 일곱 시요. 네, 주인님. 주인님 밑으로 오라고요? 다리 사이로요? 네. 왔어요. 아침부터 봉사해보라고요? 감사합니다, 주인님. 제가 봉사해드릴게요. 주인님 밑에서요. 발 좀만 들어주세요. <laughs> 됐어요. 그럼 지금부터 할게요. 음, 주인님 몸에다가 이렇게 뽀뽀하니까 너무 좋아요. 좋으세요? 아침부터 강아지가 주인님 밑에서 봉사하니까 좋으시냐고요? <laughs> 자꾸 움직이면 어떡해요. 그렇게 움직이시면 제가 제대로 못하잖아요. 주인님을 아주 기분 좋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움직이시면 제대로 못한다고요. 그니까 가만히 있으세요. 아시겠죠? 주인님 모든 곳에 제가 뽀뽀해드릴게요. 소리 내면 안 돼요. 옆집에 들리잖아요. 그니까 참아요. 알겠죠?
전 주인님한테 봉사할 때가 제일 좋아요. 주인님의 살을 다 만지고 뽀뽀하고 그리고 주인님을 만족시킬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봉사하는 게 좋아요. 뽀뽀만 했는데도 이상해요? 더 기분 좋게 해드릴까요?